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오방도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찍을 컨텐츠 이월달 띠별 운세인데요. 토끼띠입니다.
자, 여러분들 토끼띠는요 기본적으로 삼재죠. 아, 하나 얘기하자면은 뭐 이 방송 나갈 때는 많이들 하셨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삼재나 홍, 어, 홍수배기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예방접종 차원에서 하는 게 낫고요. 오방도령이 항상 얘기하잖아요. 그러면 그, 어, 십이 년 중에 사람 괴롭히는 삼 년 동안의 삼재, 이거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. 토끼띠 같은 경우도 삼재예요. 삼재는. 근데 삼재인데 여러분들이 너무 거기에 막 꽉 쪼여가지고 살지는 마세요. 하시면서 아, 그래도 내가 올해 삼재인데 조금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이 정도? 요거 먼저 얘기할게요. 자, 토끼띠는요 일단 안정을 좀 꾀하자, 이렇게 나옵니다. 이월에는 네, 토끼띠가 여기저기 깡, 어, 깡총깡총깡총 토끼처럼 뛰어다니다 보니까 예, 한 군데 정착을 못할 수도 있고요. 막, 어, 여러분들의 뭐 머리가 복잡할 수도 있어요. 또 요번에는 여기는 내, 내가 안착할 수 있는 이 자리겠지 했는데 또 그게 아닐 수도 있고요. 근데 안정을 꾀하시면 됩니다. 음. 백 원을 벌던 천 원을 벌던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가 그거를 어떻게 계획성 있게 금전을 지출하면서 이거를 모자르지 않게 쓸 수 있느냐, 이게 더 중요한 거란 말이야. 그 중에서 자, 스물여덟 생, 자, 기묘생, 자, 구십구 년생이죠 여러분들. 요 정도 되면 이제, 어, 보통 사회에서 조금 몇 년 물을 먹은, 음, 경우가 되죠 여러분들. 근데, 어, 스물여덟 살 기묘생 같은 경우는요, 여러분들 혹시 만약에, 어, 올해 병오년에 차를 구입을 해야겠다, 음, 이월 달에, 어, 나 이제 직장생활 조금 했으니까, 아니면 나 스스로 자영업 조금 했으니까 나 차를 사야겠다, 그러면은요, 어, 사세요. 사지 말라 그랬지, 알았지? <laughs> 사세요. 음, 아주 편하게 얘기할게요. 여러분들 노력하신 만큼 거기에 대한 대가 얻으실 자격 충분히 있습니다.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노력 안 하는 거 아니거든요. 나이가 어려도 노력해요. 무시당하는 경향이 있었단 말이에요, 그동안에, 어, 기묘생들이. 근데 이제 무시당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도 딱딱하고, 그렇게 정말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을 가지고 뭐 차를 사든 옷을 사든 하시고 싶은 거 하세요. 아시겠어요? 여러분들께 돼요.
아시겠죠? 마흔 살 정묘생 토끼띠, 어, 입 좀 닫아, 입 좀. 그게 있잖아, 제가 뭐 했잖아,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있어도 중간을 가는데, 쉽게 이거야. 숟가락에다가 밥 푸고 고기 올렸어, 쌈장 올렸어, 그냥 먹으면 되는데 또 입이 얼마나 하마떼기처럼 크다고 <laughs> 거기다가 고기 하나 더 얹었어. 먹으려니까 들어가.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한 번에 많이 먹으려고 하지 말고 나눠서 여러 번 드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좋다는 뜻이겠지. 정묘생 토끼띠들은 그래서 입을 어, 좀 막으라고 한 게, 뭐 누구를 무조건 막 까내리고 이래갖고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무심결에 무심결에 아우 저 대표가 어제 뭐 이렇게 된 것 같더라고, 이런 게 뭐 사람들한테 뭐라고 하면서 구설을 탈 수가 있어요. 너 내가 어쨌다고? 언제? 이런 식으로 이제 컴플레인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요거만 좀 피하세요. 특히나 대인관계 많은 업종에 계신 분들, 이분들은요 그 부분에 대해서 특히나 조심하셔야 돼요. 영업사원들 뭐 이런 분들, 직접 본인이 어떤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, 그럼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양이 다른 분들보다 확실히 많잖아요. 거기서 그냥 아유 사장님 뭐야 배불뚝 나와가지고 이런 말이 어제까지는 낄낄거리고 지나갔는데 오늘은 어 요놈 봐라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만 조심하시면, 사실은 정묘생 토끼띠도 진짜 어, 고생 많이 했거든요. 예, 여러분들 이제 아, 내 팔자에 편안함이란 없구나 소리가 아니라, 아, 내 팔자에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, 내가 자리를 잡고 안정을 꾀할 수 있구나, 이거 내 거예요 되는데. 자, 그 다음에 자, 쉰두 살 을묘생 토끼띠, 아프신 분들 잘 들으세요. 예, 의사 말만 잘 들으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 어, 그동안에 병치료 쭉 해왔던 거 축하합니다. 어느 정도 본인의 병이 좀 어, 회복이 되셨습니다. 이런 소리를, 기쁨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고요. 어, 자제분이 조금 일찍, 음, 일찍 결혼하신 분들은요, 손주 보실 수 있어요. 여러분들, 그래서 어, 이게 뭐 일찍 결혼하신 분들은 음, 당연히 뭐 자손 일찍 볼 수 있는 거고요. 어, 근데 그것도 또 경사잖아요. 요즘 인구도 많이 줄어드는데. 근데 그 이월에 잉태하는 아이들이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복동인 것만 알아두세요. 복동이. 문서를 질 수도 있고요. 재수가 들어오는 복동이에요. 아시겠죠? 자, 토끼띠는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